원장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원장님, 오늘 또 영상 콘텐츠 촬영을 해야 되는데 원장님 어느 수술에 가장 자신이 있으신가요?
네. 골반 성형을 많이 그래도 하고 있어서 만족도도 높고 해서 골반 성형을 가장 자신 있어 합니다.
그러면 제가 어떤 질문을 드려도 다 대답해 줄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아, 그럼요.
골반 성형도 논란이 많아요.
아, 네. 저도 많은 이야기를 들었었죠. 네.
어떻게 보면 딱 아시나요?
대충은 뭐, 웬만하면 알 수 있죠. 네.
솔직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아, 그럼요. 네.
정말요?
네.
네, 알겠습니다. 첫 번째 사진 보시면은 굉장히 골반이 많이 넓어졌단 말이죠.
네. 골반 라인이 다른 골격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돌출되어 있으신 체형이긴 하십니다. 아주 드물게는 허리가 되게 얇고 골반 뼈가 이렇게 많이 돌출되어 있으신 분들이 드문드문 계세요. 서구적인 몸매라고 보통 이야기들을 하는데 서양에는 이런 분들이 생각보다 더 많은 걸로 저는 알고 있고, 동양에는 좀 적지만 드물게는 이런 골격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습니다. 살이 찌시거나 아니면은 뭐 근육 운동을 많이 해서, 근데 힙딥은 근육 운동으로는 많이 넓어질 수는 없는 부분이라 뭔가 다른 어떤 기술이 들어간 게 아닌가 <laughs> 하는 그런 추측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옛날 사진이 청바지라서 이런 그 옷에 대한 차이가 좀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네. 레깅스가 약간 몸매를 보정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조금 있다고 알고 있기도 한데, 옆으로 이제 서 있는 모습을 보면은 엉덩이 볼륨이 굉장히 많이 있으신 걸로 제가 보이거든요. 사실 근육 운동을 열심히 하신 분들도 이렇게 엉덩이가 봉긋한 이런 엉덩이를 만들 수가 있긴 한데, 이러면 주위에 있는 근육들이 운동으로 인해서 같이 좀 굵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근육 운동을 많이 해서 만들어지신 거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지 않나 싶고, 그리고 또 살이 찌시면은 조직이 더 커지면서 그 엉덩이가 커 보일 수는 있거든요. 지방이 많지 않은 마르신 체형이기 때문에 엉덩이도 뭔가 기술이 <laughs> 들어간 게 아닌가 그런 추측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사실 이분 말고도 이제 트와이스 모모 씨라던가 뭐 유나 씨라던가 이런 분들이 계신데 했다 안 했다를 좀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좀 있을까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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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드물게 그 허리가 되게 얇으시고 골반뼈가 되게 크신 이런 걸 타고나신 분들도 솔직히 있을 수 있습니다. 차은우 씨도 세상에 없을 것 같은 그런 그 얼굴이신데 있으시잖아요. 가능성은 낮지만 그런 몸을 타고나신 분들은 있을 수는 있고, 사실 그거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예전 사진이나 골반이 조금 더 드러난 그런 사진이 있거나 골반에 뼈가 있는 게 실제로 보이거나 하면은, 아, 이건 수술 아니고 뼈가 넓어서 넓어 보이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운동을 해서 넓어 보이게 한 경우랑 약간의 기술이 <laughs> 들어가서 넓어진 경우랑 이 차이점이 확실히 좀 있나요?
그러니까 운동을 하신다고 해서 넓어지는 거는 사실은 크게는 기대하기는 힘든데요. 힙 볼륨을 운동을 열심히 하시면은 hip up이 되면서 이제 좀 커 보이는 그런 옆에서 봤을 때 그런 view는 굉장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앞에서나 뒤에서 봤을 때 골반이 넓어 보이게 하는 거는 그 운동으로는 사실 힘들고, 사실 이게 어떤 옷을 입으셨는지에 따라 다르기도 하고, 골반뼈가 약간 좀 앞으로 쏠려 있는 느낌으로 자세를 잡으신다면 조금 더 힙이 커져 보이고 힙 딥이 좀 작아 보이는, 어떤 식으로 이 옷을 입으셨냐, 그리고 포징을 어떻게 했냐, 이런 거에 따라서도 조금 다르게 보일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딱 정면에서 봤을 때 넓어 보이려면,
결국에는 운동보다는 수술적인 방식으로 좀 넓게 보이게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네.
그러면 이렇게 변화를 하려면 어떤 수술이 들어가야 되는지.
골반이 넓어져 보이기 위해서는 지방, 필러 두 가지 중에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살이 좀 많으신 분들은 지방을 빼서 넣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식이 될 수 있습니다. 골반으로 생각되는 부분에서 위아래쪽, 그러니까 허리랑 승마살 부분을 빼주면 사실 골반이 그냥 커져 보이는 효과도 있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살집이 좀 있으신 분들은 힙 딥 쪽에도 지방이 좀 있으신 분들이 있어서 거기다가 지방을 넣었을 때 생착도 훨씬 잘 되는 그런 느낌을 가질 수가 있는데, 마르신 분들은 사실 필러를 해야 저 정도로 넓어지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있고, 그리고 필러를 한 번에 많은 양을 넣어서 저렇게 한 번에 될 수도 사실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힙 딥이 되게 많이 꺼져 있고 마르신 분들은 살이 늘어나는데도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넣어서 살이 늘어날 시간을 주고 좀 안정됐을 때 조금 더 넣어서 조금 더 늘리고 이런 식으로 점점 더 넓어지는 느낌으로 만들 수가 있고요.
지금 이 사이즈로 봤을 때 필러만 넣으면 몇 cc 정도 들어가야 돼요?
약간 더 저는 다리 쪽도 좀 탄탄해지시고 약간의 운동을 하셨다고 저는 그런 것도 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있는데, 엉덩이가 청바지 입었을 때 거의 많이 없었는데 많이 생기신 걸 봐서는 적어도 200cc 이상 들어가시지 않았을까 이런 추측해 봅니다.
이렇게 골반에다가 이제 필러를 굉장히 많은 양을 넣었잖아요.
네네.
이 튼살이나 이런 게 생기지는 않나 봐요.
네, 생각보다 말씀하셨던 튼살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튼살 케어는 어떻게?
튼살은 저희가 미라젯이라는 <laughs> 그런 레이저 장비를 통해서 안쪽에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는 물질을 강하게 넣어드리면서 튼살이 생기기 전처럼 약간 콜라겐을 더 가질 수 있는 그런 환경으로 만들어 드리면서 좀 좋아지게 해드리는 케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거의 없어지나요?
색깔이나 물론 완전 없을 때처럼 확 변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힘이 없고 튼살이 안쪽으로 패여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힘이 없어서. 근데 그런 경우가 많이 살이 차오르고 색깔 면에서도 좋아지기 때문에 튼살로 케어를 하시는 분도 자주 오십니다.